아이디어스한테 뇌물 받았습니다, 여러분. 핸드메이드? 음, 선물인가봐요, 여러분. 이거 뭐지? 이거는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주머니 같고요. 오, 아이디어스 테이프. 당신이 사용하는 제품이 당신의 가치를 말해줍니다. 명언이네요. 사실 도스티아도 아이디어스 작가로 입점해 있거든요. 활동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는데, 어, 이건 뭐죠? 이거 같은 경우엔, 오, 연필. 작가님의 꿈을 그려요. 우리는 필연. 핸드메이드 아티스트. 음. 연필은 안 쓰지만 그래도 아이디어스의 택배 스티커와 포장 테이프를 사용해보세요. 아, 취급주의 스티커인가봐요. 이거는 취급주의, 취급주의, 개봉주의, 개봉주의. 귀엽네요, 이거. <laughs> 식품 배송. 식품은 안 하지만 그래도 젖음주의, 긴급 배송. 오, 긴급 배송 괜찮다. 저희 급한 건들이 많아가지고 빠른 배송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, 택배기사님들. 상하주의, 파손주의. 오, 가끔 택배가 찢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파손주의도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거 볼까요? 이건 뭐냐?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어이구. 뭘까요, 여러분? 오! 포스트잇이야. 음, 진짜 인쇄하시느라 힘드셨겠다. 이거. 안 그래도 메모지 필요했는데 아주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고요. 이건 뭐지? 아, 비즈니스 카드. 보면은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 에잇, 가려야지. 전화번호 가리고 저희 이메일 도스티아 골뱅이 네이트 닷컴 여기로 도안 보내주시면 되고요. 아이디어스에서 도스티아 검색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구매 후기를 꼭 남겨주세요. 많은 힘이 됩니다. 네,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. 꼭 남겨주세요. 됐고, 이건 뭐지? 아, 이거 핸드폰에 부착하는 거구나.
Mobile phone stand. 어, 그리고 이거, 이거 뭐지? 지금 선물 받았다고 되게 신났어요. <laughs> 아이고, 이런 것도 보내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. 멤버십 작가한테만 보내주시는 건가요? 아이고, 이왕 찢어진 거 어쩔 수 없죠. 이거 뭐, 오, 이거 진짜 이거 포터블 충전기 아니에요? 아, 이거 정말 아주 좋은, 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. 작가님은 아이디어스의 보배. 아이고, 말씀을 그렇게 해주시다니. 요거 잭도 있습니다. 하, 감동이네요, 감동. 보조 배터리 진짜 제일 유용할 것 같아요. 잘 쓰겠습니다. 음, 이건 또 뭘까? 스티커 같은데요. 한번 그래도 봐볼게요. 스티커, 스티커 어떻게 뜯지요? 예. 와, 귀여워. 이거 배지로 만들어도 이쁘겠는데요? Love handmade, love handmade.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. 구매하세요, 여러분. 개미지옥. 음, 금솥, 손마탱. 나 핸드메이드 쓰는 사람이요. Life is colorful with handmade. 음. 편지가 있어요. 아니, 편지는 나중에 읽을 거야. 편지 나중에. 어, 뭐야 이거? 뚜두두. 뚜루루루루루. 아이디어스에서 배지를 보내주셨네요. 저희 배지 참 많은데 <laughs> 왜 저희한테 안 만드시고 어디서 만드셨나요? 배지 퀄리티 한번 확인해 봅시다, 여러분들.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. 음, 여기 찍힘이 있고요. <laughs> 일반 칠이죠? 딱 봐도 이 점 오 센티미터네요, 여러분. 이 점 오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. 바로 각 나옵니다. 네, 뒤캡은 금으로 해주셨고요. 로즈골드 동도금이죠?
등도금은 변색이 되게 쉽습니다, 여러분. 매 순간 발전하는 작가님들을 응원합니다. 네, 좋은 문구. <gasps> 여러분, 배경지 보십시오. 지금 아이고, 아이디어스님 <laughs> 선물을 주셨지만 제가 이런 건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이 사각형 테두리 여기 위에는 지금 별로 남아있지가 않죠. 사실 저희는 이제 배경지를 또 전문으로 인쇄를 하다 보니까 이 간격을 정말 일정하게 맞추는 편이거든요. 지금 네, 이건 잘 나왔네요. 이거는 배경지를 보시면은 사각형이 딱 정중앙에 배치가 되어 있죠. 인쇄 작업할 때 이게 잘 밀릴 수 있는데 이거를 꼼꼼하게 밀리지 않게 구현을 하는 것이 네, 어려운 일이기는 해요, 사실. 그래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로즈골드박 은박 해주셨는데 네, 추가금이 꽤 들었겠네요. 요거는 작가님들을 위한 에너지 파스. 이런 거는 팍 뜯어야 되는데. 아이고. 음, 이거는 제가 요즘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해서 허리가 좀 아프거든요. 네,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작가 핵꿀팁. 작가 핵꿀팁은 무엇이냐? 아, 여기 이제 아이디어스 작가 스토어 어떻게 입점하는지 이런 거 나와 있는 건가? 그리고 작가님들 위한 아이디어스 손편지. 이 아이디어스의 가장 큰 자부심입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-, 고맙습니다. 뒤에 많진 않지만 뒤에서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 명함도 정말 잘 쓸게요. 그럼 여러분들 안녕. 이걸 닫아야지.